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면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그 집 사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한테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는 소금과 빛이 되어야 된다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서로 소금과 고로움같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소금같이 잘 우리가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하나님한테 성령 감화감동 받아서 기록한 말씀이죠, 마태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태가 보는 관점은 히브리 기자 10장에서 뭐랍니까? 예수님을 발로 밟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 말씀을 육신되어서 말씀을 다 창조하시고 말씀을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게 또 돌아가실 때 말씀을 남기고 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내 안에 들어야만이 그 말씀을 흉악한 것을 이기는 거예요. 왜? 그 말씀이 뭐냐? 예수님께서 말씀이 예수 피고 말씀이 예수님이 물이에요. 그게 우리가 고모라 성은 뭐라 합니까? 불로 심판하셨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성령도 우리가 지나치게 너무 우리가 그것을 잘 감당하면은 불도 우리가 잘 사용하면 어떻습니까? 나한테 유익이 되지만 불을 잘못 사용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한테 피해를 주잖아요. 그리고 또 노아 방주는 어떻습니까? 물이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노아 방주는 뭡니까? 교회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교회에서 방주에 들어와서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람이 종이 돼가지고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아부 뜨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아부 떨지 말래요. 그렇게 하지 말고 어쨌든 간에 설득력 있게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 믿는 자다운 삶을 살고 착한 행실을 보이라 하는데 착한 행실이 뭡니까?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실망 낙심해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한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됩니까?
하나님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본체시고 그분이 내 대신 죽어야 할 자리에 그분이 죽으셨고 우리는 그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 연약함을 병을 다 짊어지셨더라고. 연약한 그러나 믿음이 없이는 주님이 기쁘시게 못한다고 정정당당하게 위로를 해주면서 위로해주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 사람들 말을 잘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아직까지 왜냐하면 실망 낙심하면서 같이 덩달아서 나도 실망 낙심해가지고 덩달아서 뭐합니까? 옛날 양반이 뭐합니까? 비록 가난하고 없지만 양반이기 때문에 뭐합니까? 다른 사람한테 쌍놈 소리 안 들으려고 배가 고파도 물로 배를 채우고 그렇게 해서 양반 행실을 하듯이 우리도 예수를 믿는 사람 어떻습니까? 비록 가난하고 비록 없다 할지라도 누가 부자입니까? 하나님 부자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시험밖에 주시지 않는다 하셨으니까 시험 당할 때 또 피할 길을 준다 하셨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빛과 소금이 돼야 되는데 소금이 되지를 못해요. 왜? 그 사람 실망 낙심해갖고 와가지고 가정에 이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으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더 덩달아서 더 무거운 짐을 지웁니다. 아이고 우리도 힘들어 죽겠어. 그러면서 뭐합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면서도 우리는 어떻게 돼? 희망을 주고 소망을 줘야 됩니다. 비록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 지금도 변함없이 어제나 어제나 동일하게 함께 하시고 저희들 열어주신다는 거 믿어야 되는데 우리가 믿음이 아직까지 연약하죠. 연약하다 보니까 늘 넘어지고 자빠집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뭐랍니까? 장자에 넘어지도 자빠지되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날개치듯이 주 앙모하는 자는 올라가 독수리같이 올라가. 믿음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주저앉아 갖고 자꾸 막 아이고 막 그러면 뭐 사탄마귀 좋아하겠죠. 아이고 그래 낙심해라 낙심해라. 아이고 너 같은 게 뭐 어떻게 살겠어. 자꾸 나약함을 줍니다. 그러나 그것을 떨쳐버리고 맞아. 사도 바울도 그렇게 매를 맞고 그렇게 죽을 고비당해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사명을 감당하듯이 감옥에서도 무엇이 기쁘겠습니까? 빌립보 교회다 뭐랍니까? 기뻐하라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감사함을 함께 하리라. 모든 지혜에 뛰어나신 아버지께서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 하는데 성령이 오시면은 내 마음을 다 통치하시면은 내가 생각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근데 아직까지 통치를 못하시고 자꾸 우리가 육에 젖어갖고 육에 사니까 아이고 아프네 어떻게 하나 어떡하나 불안하고 초조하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면 됩니다. 왜? 멀쩡한 사람도 죽을 수 있고 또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은 주께 있으니까 주께 맡기고, 그래 살 수 있는 것도 아버지시고 데려가려고 하시면 뭐 아무리 건강해도 오늘 밤도 가자 하면 가야 되는데 무슨 천년만년 살 것 같이럼 뭐 이렇게 저렇게 불안할 필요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정정당당하고 한나 기도 말마따나 분이 나가 분을 일으켜주니까, 그 우리는 뭘로 분을 일으켜줍니까? 환경과 여건이 하나님께서 그 분을 일으켜주잖아요. 그러면 그럴수록 더 맞아. 아버지께서 때가 되면 높여주실 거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고, 그러면서 그러나 가만히 바라만 보고 있지 말고 구하라 주실 것이라 찾으라 만나 주라 두드릴 것이라. 성령 충만 받으면은 모든 것을 뛰어넘잖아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잖아요. 로마서에 분명코 성령 인도함을 받는 자는 하나님 아들을 이끌림 받는다 하는데, 하나님 이끌림 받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성령 이끌림보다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도 참 가슴이 답답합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한 게 그래요. 생명 주께 있으니까 데려가실 분도 아버지시고 살릴 분도 아버지시고 하나님께서 또 살려주셨으니까 살아있을 동안에 뭐 하나님께서 영광 올려드리라고 살려주셨겠죠. 그냥 왔다가 갔다가 오라 하는 것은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는 인내하면서, 우리가 인내하면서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나간다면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가 16장이 뭡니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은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착한 행실이 뭡니까? 때로는 위로자도 돼야 되고 때로는 힘을 줘야 되고 같이 등달아서 아이고 그래 나도 힘들어 죽겠어 아이고 예수 왜 믿었는가 하면서 원망할 것 필요 없고, 맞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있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어둠에 있는 사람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뭘 하는 것이 뭐 불평과 원망하죠. 아이고 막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저도 오늘 뭐 헬싱 그렇습니다. 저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하나 고쳐놓으면 하나 아프고 그런다 하더라고. 그래서 맞습니다. 다 재활용 해가지고 고쳐서 써야 됩니다. 기계도 기름 발라 쓰는데 그만큼 써먹었으니까 고장 안 납니까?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멘.
그러니까 여기 아프면 저기 아프면 그럼 고쳐서 써야지 어떡하게 재활용 해가지고. 그렇다고 각 죽으면 좋은데 죽지 않잖아요. 그럼 저도 그런 말을 하면서 맞아 맞아 그 말 맞네 고쳐가면서 써야지 어떻게 하겠어 그러더라고. 그 말 맞아요. 어떡하겠어. 기계도 한참 돌아가면 뭐합니까? 고장나잖아요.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새벽 기도하면서 그랬습니다. 아버지, 우리 생수교회는 맨 고물단지밖에 없네요. <laughs> 새롭게 좀 색을 좀 주세요.
뭐 어떻게 하겠어. 하나님한테 달라고 하는 수밖에 없지.
네.
뭐 사람한테 바라보면 사람한테 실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지금은 사람들의 마음이 갈팍하고 완악해서 자기 자신밖에 모르고 자기 자신, 자기 가족밖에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면 실망, 낙심할 수밖에 없고 오직 우리 변치 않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